브리핑 있겠습니다.
예, 바른미래당 혁신성장 일자리위원장 유길종입니다. 우리는 대통합개혁정당을 통한 정치 혁신을 바라는 바른미래당의 전국 상설 특위위원장과 지역위원장들의 당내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성명서, 대통합개혁정당의 길을 가로막는 변혁의 분열적 해당 행위에 단호한 대응을 요구한다. 이 나라는 새로운 미래로 전진해 가야 하며 우리 당이 앞장서야 한다. 바른미래당은 낡은 양당 패권 기득권 체제를 과감히 깨부수고 국민의 의사를 올바로 반영하는 다원적 정치 체제와 합의, 협의, 협력을 통한 성숙한 민주주의 시대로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지난 20대 총선에서 모태였던 국민의당을 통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또렷하게 제3정당의 발자취를 남긴 자긍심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다가올 내년 총선에서 양극단 정치 진영의 폐해를 극복할 제3정당의 성공을 통해 제대로 된 합의민주주의 시대를 열어갈 사명을 안고 있다. 오랜 기간 우리 당이 주장해왔고 손학규 대표가 목숨을 건 단식을 통해 쟁취해낸 민심 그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그 핵심 지렛대가 될 것이다. 우리는 더 이상 분열과 무기력함으로 시간을 낭비하며 머뭇거릴 수 없다. 이제 우리의 정체성과 나아갈 길을 명확히 하고 총력체제로 나아가야 그나마 생존이 가능하다. 총선을 5개월여 남긴 긴박한 현실에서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연다는 결연한 각오로 당을 혁신적으로 정비하며 총선 승리를 통하여 제3지대 정치 지형을 지켜내고 대선 승리로까지 나아갈 혁명적 준비에 돌입해야 한다. 하지만 그간의 당내 상황은 국민들에게 실망과 걱정을 안겨주었다. 지난 4월 창원 보궐선거 이후 불순한 의도로 제기되어 온 당대표에 대한 사퇴 논란은 당의 단합을 파괴하고 대내외적으로 당의 신뢰를 추락시키게 하였다. 누구에게나 예상되었던 창원 보궐선거 패배를 빌미로 내세웠지만 당대표에 대한 공격과 당권 탈취 기도는 특정 의원의 발언에서 보였듯이 보수연합을 위한 자한당으로의 투항의 몸값 올리기에 다름 아니었음이 드러났다. 나아가 당의 유일한 의결기구인 최고위원회 보이콧을 통한 당 활동 발목 잡기로 이어져 왔다. 이는 당 활동을 전반적으로 위축시키고 당 조직 정비 및 총선 준비에 관한 어떠한 대응도 준비해 나갈 수 없도록 만들었다. 예, 이어서 백종주 위원장.
퇴행적 보수 통합에 마음이 가 있는 분열 해당 행위는 척결되어야 한다. 급기야 유승민 대표 등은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이라는 당내 분열 조직을 만들어서 딴 살림을 차리고 말았다. 이는 결국 공당에서 용인될 수 없는 일이며 사실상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이다. 급기야 10월 30일 모 언론 보도를 통해 변혁의 내부 문건을 접하고 충격과 경악을 금할 수 없었다. 그들의 내부 문건은 출범 때부터 이미 창당 준비를 하였다는 구체적 증거를 확인시켜 주었다. 문건을 통해 출범 전부터 내부적으로 탈당과 신당 창당을 치밀하게 계획하였고 창당 후 국회 사무공간 배치, 비례대표 거치, 상임위원장과 간사 유지 등도 검토한 것이다. 또한 소위 유승민계, 국민의당계, 잔류파, 계파 분리표까지 만든 성향이 드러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통합적 제3당으로서 확장해 가려는 우리의 시도에 대해 적반하장격으로 신당 창당 탈당이라는 얼토당토않는 사실 왜곡과 뒤집어 씌우기를 하려 하고 있다. 이는 일고의 대꾸 가치조차 없는 퇴행적 정치권 구태에 지나지 않는다. 이처럼 마음은 이미 콩밭에 가 있는 변혁 세력의 분열 행동은 그 명분을 아무리 포장하더라도 그 본질적 수구적 보수 진영 영예의 굴욕적 투항에 다름 아님이 드러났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그들의 바람과는 달리 전개되고 있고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의 본심과 의도가 명백히 확인된 이상 대통합의 대의만을 부여잡고 막연히 기다리고 무기력하게 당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 역사와 시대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현 상황을 신속하고 명료하게 정리해야 한다. 우리의 갈 길은 멀고도 엄중하다. 이에 40% 중도층으로 나타난 국민적 기대에 부응하고 시대정신을 구현해 가기 위해서도 결연한 의지로 당의 기강을 바로 세우고 해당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한 대처를 해야 한다. 그래야 국민들 내리의 내부 싸움과 무기력한 모습으로 각인된 당의 이미지를 쇄신하고 국민 앞에 떳떳하게 나설 수 있게 될 것이다. 이제 당 정상화를 바라는 전국 상설위원장, 특별위원장 및 당대표 직속위원장의 연수에 참여한 우리는 지역위원장들과 함께 뜻을 모아 아래와 같이 국민들과 당원 여러분께 우리의 결기를 밝히고 함께 나아가고자 한다.
예, 우리의 주장.
1. 파멸적 분당 행위에 대해 엄중히 징계하여 분열의 싹을 정리해 나가자. 둘째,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아 당을 혼란에 빠뜨리는 당 지도부의 직위를 박탈하라. 셋째, 당내 최고 심의 의결 기구인 최고위원회를 조기에 회복하여 당무를 신속히 정상화하라. 넷째, 당의 기강을 확실히 세우고 공정, 정의, 민생 제3당의 기치하에 똘똘 뭉쳐 총선 체제로 돌입하자. 2019년 11월 5일 대통합개혁정당을 통한 정치혁신을 바라는 바른미래당 전국 상설 특위 직속위원장, 지역위원장 등 54인 일동. 예, 뒷페이지에 보면 별첨으로 지역위원장 명단들이 나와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했던 연수에서 전국 상설특위 지역위원장, 직속위원장들이 의견을 모았고요. 여기에 지역위원장들 다수가 의견을 모아서 오늘 성명을 발표하게 된 것입니다. 이상입니다.